안정도 괜찮은데.
아니면 저주받은 인형? 아, 이게 절정이 지금 너무 비싸가지고.
어, 왜 이렇게 안 뜨냐?
역천도 비싸나? 뭐 역천은 왜 이렇게 싸? 아, 기존에 3단계였구나, 역천이. 교감도 떡락했네.
그렇다, 씨.
3는 다 싸죠.
기존에 3 있던 직업들은 싹 다 싸고요. 지금 1이었던 직업들만 비싸요. 억제, 절정, 또 뭐 있지?
왜, 몽구에서 그런가?
그쵸. 수량도 많이 필요하고. 근데 하루가 다르게 가격이 많이 내려가긴 하는데, 전날이 절정이 3,000골이었거든요. 2단계가. 근데 지금 800골이에요.
근데 이거 수요일날 패치 몇 번 하면 숨결도 다 싸질 것 같아.
그쵸? 전 그래서 그냥 다 팔아버리고 있어요, 지금.
지금 다 파는 게 답인 것 같은데.
무조건 팔아요. 아, 진짜 말이 소속 결정 파는 거 봐.
아직 예둔을 쓸 필요가 없구나.
치명타가 안 나와서 쓸 필요가 없습니다.
네, 하긴.
그나마 쓸만한 게 버서커밖에 없는데, 버서커도 솔직히 예전 쓸 바에 원한에 광비끼니까.
지금 아르카나 원한 끼지도 않아. 바로 그냥
원한 끼네요. 솔직히 원한 낄 거 없으니까 원한 끼는 거지. 아니면 쌉손해.
황호의 기습? 황호 기습 1레벨씩.
빨리 영구. 아, 30분 더 기다려야 되네. 오늘 영구 돌리고 자야 되네.
아, 이거 비프로스트가 맞다. 생각해보니까 딴 거구나. 아씨.
그대로 낚여버리겠네요.
아, 비프로스트 이거 다 부캐도 설정해야 되네. 귀찮다.
그냥 박아두세요.
아, 이거
어? 럭키몬스터 방금.
아르카나 키우려고.
카던의 럭키몬스터방 가끔 떠요.
어, 어, 돌파석 두 개랑 돌멩이 하나.
판매 가능인 게 개꿀.
노판매.
그 뭐야, 카던에서 마지막 보상이 판매 가능이거든요.
아, 마지막에 뜰 때, 그거 뜰 때 있고 안 뜰 때 있고.
그 랜덤이에요.
근데 궁금한 게 파란색 희귀 아이템이잖아요.
네.
그게 보라색에도 스킬 포인트 옮겨져요.
옮겨질걸요?
음. 그다음에 계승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지? 스킬 포인트를 일단 보라색으로 옮겨놓고 계승을 해야 되나?
재밌어 보여.
그렇지 않을까요? 근데 저는 솔직히 지금 tripod 효과 이거 설정 안 해놔가지고 다 버려도 되는 거라.
머리 아파. Tripod가 제일 이상한 것 같아.
근데 이거 tripod 못 옮겨도 될걸요? 왜냐면 tripod 옮기면 옮긴 재료가 없어지는데 내가 알기로?
그러니까 와, 어떻게 하란 소리?
그냥 없어지는 거 아니면은 그 뭐야, 아니면 그대로 올라가나?
그러니까
그냥 하나가 더 추가되는 건가?
맞아. 그거 옮기면 없어지는데 맞죠? <laughs>
네?
저걸 안 해봐서 모르겠네.
아트로포스 한번 갔다 와야겠다. 와, 진짜 골드 장사꾼 새끼들. 1대 150으로 사고 있네?
1대 150이요?
아, 100대 150.
아, 싸네요.
너무 양심 없이 사는 거죠?
음,
지금 190에서 200 왔다 갔다 해요. 그냥 고정인 것 같아, 이제. 더 이상 등락이 없는 거 보니까. 가끔 급체하는 사람들이 180에 팔고.
한 만골드 사서 때려볼까, 한번. 아, 때려.
골드요? 때려보세요. 때려보려면. 근데 그거 50까지 만약에 된다는 가정이면 때릴만 해요.
1050이요?
네.
음,
아, 근데 지금은 또 아닐려나? 왜냐면 제가 그때 만골 사가지고 지금 3일 만에 5만 골로 올렸으니까.
아, 이득이네요.
네. 그러니까 빨리 사면 할만한 것 같고, 그거 아니면은 좀 그렇죠. 최대한 그 골드를 회수가 가능하다 이러면 올리는 거죠.
아, 그건 좀 멀었네요. 알카에 떨어져. 천천히 에코나 좀 돌리면서 하다가, 원래
싸지면 올리세요, 싸지면.
블레이드도 할까 하면서 같이 키워야 돼.
저 55,000원짜리 한정 펫 진짜 대박이네.
아, 지금 끼고 있는 거 보관 하나에 놓고, 그 다음에 계승하라는.
보관하면 넣을 수 있어요, 그걸.
아르카 레벨 낮아가지고 경이로운 안 주네.
네.
네.
위대한 생명 주네. 아씨,
다 막아놨겠죠?
에반데.
아, 뭐야.
아, 맞다. 지도 제작도 한번 가봐야겠다.
끝났다.
가야 되겠네.
씨, 빡세라. 도전이 왜 이리 힘드노?
도전 빡심?
아니, 막 아프고 그러진 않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
어,
무력화만 몇 번을 하는지 모르겠네.
아, 이거,
보상 많이죠?
아니요. 그냥, 근데 도전을 안 가면, 가는 게 좋아요.
이야,
거래 가능인가요?
돌파석이랑, 네, 네, 거래 가능해요.
3번 MVP 먹었습니다.
거래 가능이면 싸비득이.
아싸.
무조건 가야지.
서머너. 세네. <laughs>
미쳤네. 몬테섬에서 주는 재료를 900개를 모아야 선원이랑 바꿀 수 있네요.
아, 도전 450? 아, 415? 도전 가실 분 있나요?
어, 네, 금방 갔다 왔는데요.
이미 다
아하이. 아, 저 타이밍 안 맞네요, 진짜.
3종 다 갔어?
MVP 3 먹었습니다, 3.
네? 한 번도 못 감.
어,
아, 서머너 좋다.
디에랑 가셨나요? 디에랑 한번 가실?
두 명 있어. 서포 필요할 건데.
아, 그러네요.
무조건 갔다 와야죠.
마린이 가심?
아니, 전 이미 일찍이 갔다 왔죠. 돌파석 비쌀 때 갔다가 바로 쌀먹. <laughs>
돌파서 몇 개 받았어, 표팅이?
어?
돌파서 몇 개 받았어?
지금 돌파석, 명예의 돌파석 9개.
명예요?
어, 9개면 4,000골인데, 거의?
근데 수호석 결정 690개.
명예?
어, 미쳤네?
파괴석 결정 157개.
결정.
6,000골 벌었네?
정화 가면은 결정 안 주겠죠?
네, 레벨별로 줘요.
어, 돌파석 팔까?
아, 그래도 다행이다.
그거 다 팔으면 6,000골인데, 거의?
줄 거 다 주네.
팔게요.
도전 가야겠네. 가자,
저 그래서 그 뭐야, 첫날 말고 두 번째 날에 갔다가 진짜 만골이 그냥 걸리더라고요.
아, 우동아, 가자.
필수네. 이거 다 판다.
Let's get it. 같이 다니.
네, 저는 무조건 팔았습니다.
결정 다 팔고 천천히 해야겠다.
저 아르카나로 가도 되나요?
그거 상관없어요. 어차피 다 레벨 보정이라.
아, 오케이.
그거 티어별로 보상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 자기 레벨에 맞게 보상이 나와요.
그러니까, 아르카나를 왜 가?
아, 저 아르카나 키우려고요.
아,
저의 꿈은 아르카나 1050입니다.
와, 이 쌀 개 오지게 되는데.
날먹?
응.
저 그래서 지금 3일 만에 지금 54,000 골드.
와,
아, 무조건 가야 되네.
출발해서.
빠르게 가야 됩니다.
아, 버스 달콤하네요.
헤, 결정 올리니까 다 판다.
결정도 엄청 빨리빨리 나가요. 그냥 올리면 나가요.
사장님들 달리고 있어, 지금.
네, 그냥 올리면 나가요.
와, 7,000골 벌었어, 지금.
쌀, 쌀하기 좋습니다.
미쳤다. 도전 필수네.
잠깐 그러면서 자랑하지 마십시오.
야, 7,000골 한 번에 꼭.
거기요?
나 강화 안 한다, 이제. 다 판다.
강화는 기속으로만 하시고, 나머지 그냥 다 팔.
그게 이제.
강화는 그냥 마리삽에서 맞죠?
네.
이거 팔까? 이거 수호속도?
저 다 팔았어요.
수호속 이거 2티어 필요 없죠, 이제.
네, 어차피 부캐할 마음이 없어서.
그럼 그것 좀 주세요.
뭔 개소리야.
다 팔았, <laughs>
6,000골 대 판다. <laughs>
이런 거 원래 당당하게 말하라 했는데.
야무지게 다 팔았죠.
<laughs>
우와, 3,000골 또 벌었어.
응? 비습 슈차 떴어.
나 지금 창고 다 팝니다, 이제.
혹시 네?
오동아 살래?
저 알카라서 필요 없어요, 이제.
1,000골도 벌었어.
비스.
저 블레이드도 지금 기습 슈차?
지금 자꾸 들어와, 자꾸 들어와.
아, 원한 슈차 3레벨씩이라.
골드 자꾸 들어와. 골드 자꾸 들어와, 지금.
도전 가자.
5,000골 벌었어, 5,000골. 갑자기 4만 골도 됐어, 지금.
잠시만요. 저 거북선만 들렸다가.
12,000골 벌었다고?
미쳤어, 미쳤어. 지금 4만 골도 됐어요.
근데 지금 파시는 거 다 파시는 게 제일 좋아요.
다 팔아야겠다.
레벨업 할 때가 아니야, 지금.
그래.
어차피 레벨업 해봤자 오늘 아까 유령선처럼 못 가.
맞아. 저 어이가 없어가지고.
유령선 A번 없으면 못 가잖아요.
이제 바뀌었어요.
아,
아무나 들어갈 수 있게 바뀌었어요.
오동이 파티 구하고 있어?
저 지금 F 나오고 있어요.
빨리빨리 구하라, 빨리빨리.
<laughs> 로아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일단 숙제 좀 끝내고. 레이드는 그래도 도전 먼저 하려고요. 카던보다.
근데 이따가, 아, 뭐야. 그 중나 이수하면 그 재료들 싹 다 팔면 몇천 골 나오거든요. 진짜 그냥 나오는 재료 다 팔고.
어.
내일은 또 도전 갈 수 있으니까 도전 갔다가 또 다 팔고. <laughs>
도전 부캐, 본캐 다 따로 그거 돼요? 보상?
그렇다는데요, 혜빈님이? 근데 부캐로 가면 2tier가 나오죠? 3tier가 안 나오고.
그,
부캐로 할 거 없으면 가실?
오,
아, 갑시다. 디엘 형이랑 지금 레이드에 강한 사람 파티 구하고 있는데.
어.
근데 악세가 없어요, 부캐.
아, 부캐도 다 악세 주던데? 위대한 그거.
그 특성을 못 맞췄다는 소리겠죠?
네? 아, 그래도 여기 치트 다 붙어 있어서 괜찮아요. 중갑 착용 2레벨도 주고.
지금 생명 돌파석이 얼마지? 얼마 안 할 텐데.
생명이요?
네. 생명들 파스 경이로운? 그거 100 얼마 했어요, 어제. 지금 모르겠네요.
100 얼마?
또 써놨으려나?
15분을 패서 그러면 한 1000골도 못 번다는 소린데. 고민되네.
경이로운이 지금 얼마지?
제 서포터로 가질까요? 서포터는 어차피
아, 오십시오. 오십시오.
아까 바드가 870이었나? 그래서 아까 헤비님이 다음 주부터 주말에 제 캐릭을 다 돈다고. 아이디 빌려달라고.
아, 그 얘기 하신 거구나.
나 부자 됐어, 부자 됐어.
<laughs>
신뢰가 안 된다면,
5만 골드 됐어, 님들. 5만 골드 찍었어, 5만 골드.
아, 기념으로 100골드씩 뿌립시다.
5만 골드 달성.
말도 안 되는 소리 합니다.
이게 어떻게 하루 만에 가능한 일이죠? 창고 있는 거 진작에 팔걸.
카게 가시면 카게 한 번에 기본 4,000골이고 지도가 영웅이 뜬다. 그러면 8,000골까지 벌려요. 그리고 카게 가시면 균열의 조각이 나오거든요. 균열의 조각 1600개, 1650개를 모으면 전설지도 확률이네.
1650개. 에이씨.
근데 이거 저 지금 3번 갔는데 1500개인데요? 많이 줘요. 되게 많이 줘요. 한 번 갈 때마다. 아, 근데 확률이 아까 좀 그진데?
카던에 휴식 있으니까 내일 돌고. 아, 1350에서, 아, 25에서 멈출란다. 별로 강화 안 하고 싶다, 이제.
그게 맞죠.
25면 할 거 다 하지 않아요, 그래도?
그쵸? 1325면 오래 와도 갈 수 있잖아요.
오로라 안 가고 싶다. 오늘 귀찮노.
뭐 귀찮지만 안 가는 거고.
와, 도전 레이드 개꿀이네.
<laughs> 레벨이 높아서 그래요.
맨날 첫날에.
지금 3tier, 이게 지금 제가 에치님하고 브리님 오시면 빨리 와서 1300, 아니, 1050 찍으라고 찍고 제 1300 계속 가라고 했잖아요.
응.
그 이유가 그거였어요. 돈이 많이 벌리거든.
아, 이거 벌고 팔라고. 그럼 저는 카슈 말고 뭐 돌아야 돼요?
왜냐면 카드는 지금 계속 보시면 돼요.
어비스는 이제 못 돌아요, 저는?
그 한번 가보실래요? 그 레벨 초과라고 안 뜰 수도 있거든요.
예, 뭐 안 뜨네요.
그럼 못 가죠.
아,
가봤자 안 나오죠.
그렇구나. 그러면은 이제 카던이랑 레이드밖에 못 하나요?
우동님 초대해주세요.
네, 뭐요?
주마링 초대해주세요.
아, 잠시만요. 저 아직 F1 중이라.
허허.
바빠요.
많이 바쁘시군.
얼마 안 남았어요. 끝,
그러면은,
중갑 착용.
이제 끝임. 이거 하고 위대한 성으로 돌아갈 겁니다. 그 길드 채팅에 닉네임 좀 남겨주십시오. 제가 실은 못 듣겠어요.
디코에 있어요?
네?
디코에 있어요.
아, 네. 아, 나 뭐 한 거지, 지금? 아, 잠시만요. 아, 이거 플러스 1 안 쓰고 왔네, 에포나. 아,
레전드.
아르헨타인 좀 갔다 오겠습니다. 바로 옆이라서 괜찮아요.
아, 아레나? 아로나? 걔는 어디 있어요?
두 마리.
네?